지난 20일 어제입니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A씨의 제주 지역 접촉자는 오전 10시 기준으로 4명임을 확인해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1차 역학조사에서 오늘 현재 오전 11시까지 이 4사람에 대해서 자가격리 조치를 했고 A씨의 방문 장소 4곳도 소독을 했습니다. 20일 오후 8시경에 A씨의 확진 판정 이후에 사실 확인 및 자체 역학조사에 착수했습니다. 18일에는 지인 자택에서 머물렀다고 진술을 했고요. 그렇지만은 사실 확인을 위해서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역학조사 중입니다. 19일에는 점심시간에 어사촌 도야지 식당을 방문했고 또 오후 7시부터 8시 사이에 황금 가마솥밭을 찾았습니다. 20일 도 방역당국이 연락을 해서 검사를 10시경에 했는데요. 낮 12시에 하나로마트 ATM을 찾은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정확한 지점이 어디 있는지를 지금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 A씨는 유선 통화를 통해서 대부분 동선을 자차로 이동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상황에서 현재 질병관리본부 확진자 동선 공개 안내 지침에 따르면은 무증상인 경우, 즉 20일 입장의 현재 시점에서 검사를 했을 때 무증상인 경우에는 검체 채취 2일 전부터 접촉자로 분류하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18일부터 이분이 접촉하시거나 다니신 곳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금 역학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A씨는 20일 오후 10시경에 제대병원으로 이송되어서 현재 음압치료를 받고 있고 현재까지도 무증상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A씨의 만났던 가장 접촉 시간이 많았던 지인 2명에 대해서 오후 7시 진단검사를 했는데 현재 음성으로 나왔습니다.